안녕하세요. 이슈창고입니다. 오늘은 도봉산 자락에 위치한 비구니 사찰인 대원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에 화영 스님이 비룡암 자터에 세운 대원사는 경내를 가로질러 흐르는 계곡물이 시원함을 더해주고 있었습니다. 사찰 앞에 서 있는 표지석 옆에는 계곡을 잇는 작은 석교가 놓여져 있었고, 석교를 건너면 대원사의 일주문이 서 있는데 일주문에는 한글로 도봉산 대원사라고 적힌 현판이 걸려 있어 친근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일주문을 지나 경내로 들어서자 길 왼편에 대원선원이라는 이름의 전각이 보이는데 수행 중이라는 푯말이 서 있는 것을 보고는 목소리를 낮추었습니다. 대원선원 옆에는 좁은 길이 나 있는데 이 길은 삼성각까지 이어져 있으며 이 길의 오른편 언덕에는 미륵보살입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미륵보살입상을 살펴보면 오른손은 손바닥이 보이도록 들고 있는 심호외인이라는 수인을 취하고 있으며 왼손은 아래로 내려 손바닥이 보이도록 하는 여원인을 취하고 있습니다. 삼성각은 잠겨 있어서 법당 내부를 살펴볼 수 없었지만 경내에서 가장 높은 위치인 삼성각에서 바라본 대원사의 모습에서 사찰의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계곡물을 건너 대웅전 구역으로 넘어오면 대웅전 앞에 있는 팔각 구층 석탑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월정사의 팔각 구층 석탑을 연상케 하는 이 석탑은 사찰의 역사로 미루어 볼 때 조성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석가모니 삼존불을 모신 대웅전은 법회가 진행 중이었는데 대웅전 석축 중 한 칸을 비워 작은 크기의 와불을 봉안해 놓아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대웅전 왼편에는 불전사물 중 범종만 걸려있는 범종각이 위치해 있는데 이 범종에는 도봉산 대원사라는 글귀와 비천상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대웅전 우측에 있는 천불전에서는 비로자나 삼존불을 모시고 있었습니다. 천불전 근처에는 마애불 형태로 조각된 와불이 있었고 와불에서 멀지 않은 곳에는 호리병을 들고 있는 관음보살입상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작년 가을에 방문했던 대원사의 풍경을 살펴봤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